길에서 만나다. 나리타 공항 도착을 알리는 방송이 나옵니다. 시계를 보니까 9시가 다 돼가요. 겨우 2시간 걸리는 이 짧은 거리를 비행하기까지 꼬박 2년이 걸린 거예요. 이렇게 오랜 시간 준비한 일본 어학연수. 여권에 입국 도장을 꾹 눌러 찍어서야 실감이 나기 시작합니다. 33kg 탑승 한 개에 딱 맞춘 커다란 이민용 가방 3개를 카트에 실으려는데 꿈쩍도 안 해요. 혹시나 하고 주변을 둘러보지만 다들 눈도 안 마주치고 지나가 버리네요. 결국 혼자 끙끙거리며 카트에 간신히 올리고 택시 승강장으로 나섰죠. 도쿄 택시 비싼 거야 전 세계에서 알아주지만 이렇게 무거운 짐을 갖고 리무진 버스를 타는 건 엄두조차 나질 않아요. 뉴욕의 옐로우 캡을 닮은 노란 택시들이 일렬로 쭉 서 있습니다. 빈 차에 다가서는 순간 갑자기 뒷좌석의 문이 철커덕 열렸고 하마터면 그 문에 맞을 뻔했어요. 택시 기사 아저씨가 내려서 90도 각도로 사과를 하네요. 스이마생, 괜찮으세요? 난 기사 아저씨가 친절하게 문을 열어주려다 실수한 것 같아서 괜찮다고 했고요. 뒷좌석에 타서 문을 닫으려는데 이게 안 닫혀요. 앞좌석의 아저씨가 난감한 얼굴로 쳐다보네요. 그리곤 아저씨가 버튼을 누르자 문이 탁 소리를 내며 닫힙니다. 어학연수를 2년이나 준비해놓곤 일본 택시 문이 자동인 것조차 몰랐다니. 내가 지금 일본에 와 있다는 걸 도쿄의 옐로우 캡 안에서 실감합니다. 일본에는 공부하러 오신 건가요? 네, 근데 어떻게 하셨어요? 당신의 짐이 당신을 말해주거든요. 기사 아저씨는 가방의 크기, 가방의 무게만으로도 왜 왔는지를 알 수 있대요. 천으로 만든 커다란 이민 가방을 돌처럼 무겁게 하고 온 사람들은 대부분 공부를 하러 온 거래요. 그 안에 책이 가득 들어있으니까. 그리고 튼튼한 하드형 수트케이스를 들고 오는 사람은 거의 비즈니스 출장이래요. 그 안에는 구겨지면 안 되는 정장과 중요한 서류들이 들어있으니까.
가방 안에 인생의 무게가 들어있는 사람들을 만나는 일본의 택시 운전사. 그의 말대로라면 각각 33kg의 무게를 가진 내 가방 안에는 도쿄에서의 내 인생이 들어있겠죠. 택시는 도쿄 속의 작은 서울 신오쿠보에 도착했을 때 또 뒷좌석의 문이 철커덕 자동으로 열립니다. 손끝도 대지 않았는데 힘차게 열리는 자동문처럼 앞으로 내 도쿄 인생도 활짝 열렸으면 좋겠습니다.